호엠입니다.
어, 뭐야, 난 다른 데 가는데.
<laughs> 안드로이드 오토 설치하러 갑니다. 오늘 주문한 지는 한 이 주 넘었는데 물건 왔다 해가지고 또 업체하고 날짜 조율하다 보니까 이제 오늘 가고 있어요. 간 김에 요것도 같이 하려고. 좀 놓고. 외제차 내비게이션은 진짜 진짜 무용지물, 아무 쓸데가리 없는. 옛날에 어째 그걸 하고 다녔나 몰라. 원래 한 그냥 타고 다니려고 했는데 지금 주식시장이 개폭락돼서 차를 바꿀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가장 필요한 내비게이션만 좀 하려고 이제 갈 겁니다. 나중에 봐요. 바이바이. 그래서 오늘 작업할 거는 이제 이거를 안드로이드 오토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핸드폰 연결해 가지고 그 핸드폰에 있는 티맵을 이제 여기 연동시켜 가지고 티맵을 여기서 볼 수 있게. 지금 사실 핸드폰을 여기 그냥 올려놓고 내비게이션 보고 있거든요. 사실 이게 너무 불편해. 이거 업그레, 업데이트도 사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업데이트 하려면 뭐 씨디로 해야 된다는데 그것도 최신 버전도 없고, 또 정보도 엄청 옛날 거고. 예, 약간 보세요. 약간 딱 봐도 그냥 안 좋아 보이죠. <laughs> 그리고 오늘 작업 요거 하는 김에 여기 위에 전방 스피커를 전동 스피커로 예, 교체할 예정입니다. 전동 스피커를 하나 사놓은 게 있어 가지고 어차피 여기 앞에 어, 트림 다 뜯어내 가지고 작업하는 거 같이 작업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또 어떻게 변할지 볼게요. 와, 이런 것도 있네.
재부팅합니다.
네.
재부팅하면 이제 유아이가 최신으로 제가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 리모컨도 호환되고 되는 거죠?
씨아이씨는 안 돼요.
아, 이거 리모컨 안 돼요?
엔비티만 돼요.
아, 그 음량 조절도 그냥 일단은 여기, 여기서 해야 되네. 아, 요, 요건 아, 어차피 되고.
이걸로 예.
이거는 칠십을 유지하세요.
네네. 밝기.
밝기.
음.
여기서 더 올라가면 고주파음 날 수도 안 날 수도 있어서 그냥 제일 안전 레벨은 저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네네. 초기화면.
네, 초기화면.
음.
여기 차례대로 원래 순정 차량 화면, 아이폰 카플레이 무선, 유선, 안드로이드오토 무선, 유선.
네네. 음. 유선. 아, 유선. 음.
넘어가면 블루투스 연결. 이 음악은 그냥 음악 파일 유에스비 꽂았을 때, 비디오도 마찬가지고.
네네.
네.
아, 이게 지금 유에스비 라인이 따로 있어요?
요 열어보시면 이제 안에 있어요.
아, 밑에. 아, 여기 있구나.
선 나와 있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비디오나 음악 같은 거 파일 넣으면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네. 네네네.
듣거나.
네네네.
자, 그 다음이 블루투스 이제 자, 요렇게 돼 있잖아요.
네네.
근데 요거 연결하기 전에 먼저 해줘야 될 거. 자, 차에 가면 요 차에서도 씨디 멀티미디어에 aux 앞으로 반드시 체크를 해놔야 소리가 나고, 이게 사장님 블루투스 있죠?
음. 음, 오케이. 네네.
어느 거예요? 이거예요?
어, 예, 그거예요.
자, 일단 이걸 지웁니다.
지우고. 지우고, 여기, 여기 등록해야 되네.
그쪽에서도 지워야 돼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걸도 지우세요. 이거는 뭐예요?
알겠습니다. 그는 옛날 거. 필요 없어요.
다 지우고.
예, 다 지워도 돼요. 음. 어, 일단은 그 안드로이드 오토를 어, 설치를 했거든요. 제가 잘 쓰고 있는데 일단 한번 어떻게 화면이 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전원을 이렇게 키면, 시동을 키면 바로 이렇게 화면이 커, 켜집니다. 생각보다 부팅 시간도 되게 빠르고 일단 화질이 정말 좋아요. 화질이 정말 좋고 보면은 자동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해 줍니다.
이제
이렇게 아, 자동으로 뭐 딱히 설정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네, 일단 음악은 일단 끄고 어, 이렇게 자동으로 켜져요. 그래서 이제 어, 음악 어플을 만약에 쓰고 계신 게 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어, 플로우 같은 거 연결해 가지고 음악을 또 들으시면 되고요. 어, 그다음 티맵도 이렇게 어, 뜹니다. 어, 요거는 좀, 음, 티맵을 이렇게 켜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제 돋보기 모양이 있는데 요거를 눌러서 이렇게 검색해 가지고 검색하셔도 되고요. 어, 요걸 누르니까 핸드폰에 또 이렇게 키패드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키패드로 이렇게 입력해도 여기서 입력이 돼, 됩니다. 어, 근데 이제 현대자동차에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에서는 어, 주행 중에 검색이 안 되고 꼭 주차를 하시고 어, 검색이 되도록 그렇게 세팅이 돼 있더라고요.
더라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일단은 어, 현대자동차든 기아자동차든 여기 순정으로 돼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나 지금 요 차에 지금 설치한 안드로이드 오토나 기본적인 요런 어, 형태는 비슷합니다. 형태는 비슷하고 여기 보시면은 메뉴에 들어가시면은 어, 필요한 어플들, 쓸 수 있는 어플들, 뭐 네이버 지도도 있고 날씨도 볼 수 있고, 날씨 누르면 날씨도 알려주고요.
현재 부산의 기온은 십육 도이며 날씨가 화창합니다. 오늘 예상 최고 기온은 십구 도, 최저 기온.
뭐 이런 식으로 날씨도 나오고, 어, 이제 여러 가지, 어, 메시지도 읽을 수 있고, 뉴스도 그날 그날 뉴스가 또 업데이트 돼 가지고, 어, 뉴스도 볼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어플을, 어, 쓸 수 있습니다. 유튜브도, 어, 이렇게 쓰는 법이 있는데 요거를 인터넷에 검색하셔가지고, 어, 찾아보시면은 유튜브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어, 설치가 돼요. 보시면은 유튜브가 이런 식으로, 어, 나와요. 네, 이렇게 유튜브도 나옵니다. 약간 이제 핸드폰 성능에 따라서 약간 화면에 버벅임이 있다곤 하는데, 어, 일단은 제가 써봤을 때는, 어, 진짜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어, 소리도 지연 없이 잘 나와요. 근데 이제 화질이 너무 고화질일 경우에는 이게 무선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음, 약간 버벅임 정도는 있는데 이게 뭐 불편하게 생각할 정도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뭐 생각하기 나름인데 저는, 어, 좀 덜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다시 이렇게 티맵을 누르고, 어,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또 화면을 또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요걸 누르면 이렇게 또 나눠서 화면을 또 볼 수 있고, 어, 유선으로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유선은 여기 다시방에다가, 어, 여기, 어, 유선 라인을 이렇게 떼놨어요. 그래서, 어, 영화 같은 거, 음악 같은 거 여기다 꼽아 가지고, 어, 하시면은 여기 화면으로 영화나 음악 같은 걸, 어, 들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업데이트 같은 경우도 요거, 여기 통해 가지고, 어, 시스템 업-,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보니까 영상 같은 거는 여-, 영화 같은 거 다운받아 가지고 이거를 틀었을 때, 어, 티맵하고 동시에 연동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화를 볼 거면은 영화만 보든, 안드로이드 오토를 할 거면 안드로이드 오토를 하든, 어, 요런 식으로 각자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 첫 화면으로 원래 BMW CIC 화면으로 가는 거고요. 화면 터치 한번 해주시면은 다시 이렇게, 어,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카플레이도 되고요. 아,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어, 무선, 유선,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오토도 무선, 유선 요렇게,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 블루투스 연결하는 법, 아, 하는 거, 그 다음에 음악, 비디오 요렇게 따로따로 볼 수 있게, 그 다음에 설정, 뭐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하는 법은 대부분 뭐 요즘 뭐 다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예, 따로 설명을 안 드릴게요. 네. 음, 저는 와이프가 거의 타고 다녀가지고, 어, 와이프 전화기도 같이 이렇게 등록을 해놨어요. 생각보다 이게 안드로이드 오토가 무선이 되게 편합니다. 어, 제가 그 산타페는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밖에 안 돼가지고 약간 선 상태가 안 좋거나 약간 그러면은 이게 뭐 끊겼다가 붙었다 끊겼다 붙었다 하는데, 이 무선은 생각보다 이게 끊김도 별로 없고 어, 정말 편한 것 같습니다. 진짜 좋아요. 요거는 진짜 아, 이 돈 주고 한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되게 좋아요. 그리고 어, 요 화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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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요 버튼을 이렇게 꾹 누르시면 리셋도 돼요. 만약에 뭐 아직 그런 적은 없는데 뭐 장, 이 모니터 자체가 뭐 멈췄거나 어떤 어 약간 좀 다시 켜고 싶을 때 굳이 시동을 안 끄고 요 버튼을 누르면 다시 이렇게 어 화면이 재부팅 됩니다. 네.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가 뜬 화면에서 그 달리다가 약간 좁은 길 나왔으면, 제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around view가 이렇게 <laughs> 깔려 있는, 어, 설치가 돼 있는데, 어, 예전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around view 영상을 딱 누르면 여기 화면이 떴는데, 사실 지금은 요걸 눌러도 아무 반응이 없어요. 왜냐면 요 화면 자체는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요걸 눌렀을 때는 이제, 어, CIC 원래 기존에 있던, 어, BMW 내비 화면에서, 어, 이제 화면이 뜨는 건데, 지금 요 화면이 앞에 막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럴 때는 여기 보면 메뉴, 여기 아이드라이브 여기 버튼 중에 요 씨디를 누르면 이게 옛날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around view를 누르면 화면이 이렇게 나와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다시 안드로이드 보겠다 하면 다시 이렇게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거 왜 안 되지?
그래서
고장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요렇게 쓰시면 되더라고요.
봤는데.
네. 어, 불편한 게 거의 없습니다. 되게 좋아요. 이거는 진짜 새 차 타는 느낌이에요. 차를 새로 산 느낌이에요. 예전에 이거 진짜 보면 기존 거는 뭐 내비게이션도 사실 진짜 이게 뭐 말이 내비게이션이지 진짜 이게 의미 없는 내비게이션이었거든요. 지도 같은 경우도 되게 옛날 거고, 어, 엄청 요즘 생긴 도로는 아예 그냥 없다고 뜨니까 이게 또 별로 내비게이션이 큰 의미가 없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실 할까 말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하고 나니까 이게 만족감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기본적으로 화면 자체가 깨끗해지니까 이, 이 후방 카메라 화질이 더 좋아졌어요. 네. 기존 화면보다 더 좋아졌어요. 더 깨끗해졌어요. 약간, 어, 색깔이 뭐 이렇게 뭐 색깔보다는 하여튼 뭐 깨끗해진 느낌이 좀 듭니다. 예. 어찌됐든, 어, 요 안드로이드 오토는 정말 잘한 것 같고, 어, 그 요즘 나오는 이렇게 이렇게 그걸 뭐라 하죠? 올인원이라나? 이렇게 화면 이렇게 올려가지고 올인원은, 어, 그 유심칩을 실제로 설치를 해가지고 어, 설, 그 다음에 자기가 필요한 어플을 깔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가격도 사실 너무 비싸고, 어, 딱히 뭐 굳이 어플을 깔아서 뭐 할 건 없거든요. 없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은. 사실 요거는 내비게이션 보는 정도, 음악 듣는 정도만 돼도, 어, 정말 요거는 그 정도만 되면 되지, 뭐 어플을 깔아서 뭘 하고 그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가지고, 가격도 요 제품이 가격이 되게 쌉니다. 거의 한 그 올인원 장비에 비해서는 한 뭐 반값? 아니면 한 삼분의 이? 그래서 이렇게, 어, 안드로이드 오토를, 어, 설치하는 거를 저는 좀 추천드릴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